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실전매매, 오늘도 즐거운 새 아침을 시작을 합니다. 자, 어제장이 아주 개똥 같았는데 어제장 녹화를 제가 잘못하는 바람에 업로드를 <laughs> 못해드렸네요. 그래서 어제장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굉장히 심플했습니다. 예, 선진으로 어, 어제 트레이딩룸과 어, 우리 이 실전매매 모두 다 이제 즐겁게 딱 만 사천오십 원 정도의 매수를 들어가서 하루 종일 기다렸어요. 아침에 여기 들어가서 하루 종일, 아, 여기 들어갔죠. 그래서 수익 구간 한번 줬을 때 안 팔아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기다려서 뒤에 이제 딱 구간을 만드는데 이때 이제 이재용 선고가 나오면서 지수가 <laughs> 대폭락을 해버리는 바람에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해서 한 틱, 두 틱 먹고 그냥 냅다 팔았는데, 이 구간에서 좀 슬펐던 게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죽어라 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좀 괜찮다 싶으면 요 녀석 오늘 아침에 다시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이라 시초가 나오려면 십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 좀 지켜보면서 대응할게요. 어제장 같은 경우에 일단 우리의 척추 에스케이케미칼이 쫙 반등을 해줘서 본전까지 돌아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죠. 그래서 오늘 좀 달려주면 다시 우리의 척추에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너무 좋다. 아주 양봉을 세워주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장 시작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수가 위로 어, 위로 쭉 뻗는 척 하다가 지금 아래로 좀 내려 꽂아버리고 있는데, 아침에 식품주들 좀 재밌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특이점 보여준 게 재밌는 녀석은 이제 신라에스지. 예, 이 친구 같은 경우 수산물 쪽이다 보니까 같이 움직이는 전통적인 종목이 있어요. 그게 뭐냐, 그게 씨제이씨푸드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파동을 만들어줬으니까 다음 파동 한번 기대를 하면서 씨제이씨푸드 지금 조금 전 가격에 한번 슈팅이 나와서 아래 구간을 좀 받쳐가지고 어, 삼백 비중 매수 걸었고, 좀 전에 이제 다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한번 천천히 기다려 볼 만할 것 같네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봉상으로는 추세가 이미 꽤 어, 많이 밀려 내려와 있는 녀석이라 좀 부담 없이 가져가 볼만 하죠. 그래서 음, 어떤 흐름 줄지 한번 차근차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라에스지는 어, 설정해둔 손절선을 터치를 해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매매로 보게 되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손실 보고 일단은 잘랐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봉상으로 지금 우하향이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어, 하락 구간을 추가로 더 이제 오늘 만들었던 저점을 깨게 되면 어디까지 흐를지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칼손절로 그냥 바로 잘라버렸습니다. 아하, 지금 섹터가 또 자동차로 돌고 있는데 치고 빠지기가 굉장히 좀 심한 느낌이라 이게 매매 방향성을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오늘 정치 테마도 재미가 없고 신규 상장주도 석경에이티 하나 빼고는 재미가 없고, 그래서 매매 방향성을 잡기가 오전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좀 차근차근 지켜봐야 될 것 같으니까 어, 좀 지켜보면서 대응 방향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들이 수급이 너무 빠르게 돌아다니네요. 오전에 어, 벌써 섹터를 한 네 개, 다섯 개를 돌려먹어서 이게 달려가는 놈 올라타면 매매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일단은 조금 뭐 어제 크게 올려놓고 구간 만들고 있는 재밌는 녀석 어, 윗구간 한 번 더 쳐주면 적당하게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해서 일단은 작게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삼백 정도 매수가 들어갔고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밀리면 한 이 퍼센트 정도에서 손절을 끊고 먹으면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먹는 구간으로 손익절 주문 이미 다 세팅을 해버렸습니다. 사자 말자. 그래서 구간을 과연 줄 것인가? 아, 여기서 밀리면 어차피 쭉 밀리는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걸로 보고 좀 세력 개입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네요. 그래서 그런 흐름으로 좀 지켜보면서 흐름 나오면 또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가 삼천육백 원까지 오면 개입을 하는 것까지는 확인이 되는데, 아, 이거 거래량이 좀 제대로 붙지가 않네요. 여기 거래량 한번 붙이면 우리 목표가 삼칠사오까지 금방인데. 아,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거 조금 내려서 삼칠일오 오면 어, 전량 팔고 튀는 걸로 일단 목표가를 조금 낮춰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추세는 좋은데 일 분 봉상 지금 저항선을 뚫느냐 마느냐 싸움이에요. 삼 분 봉상으로는 아직 뭐 거래 뭐 저, 저항선이 딱히 없는데 여기만 잘 뚫어 올리면 이제 삼칠오공 정도까지는 좀 쉽게 가거든요. 아, 여기를 이제 뚫느냐 마느냐, 창과 방패의 싸움 과연 어디가 이길 것인가. 우리 편 이겨라 응원하면서 지켜볼게요. 아, 지니틱스 요 친구 줄듯 줄듯 다시 이제 거래량이 좀 안 좋게 터지면서 밀려서 전량 매도 쳐버렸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분 봉상 추세선이었는데 이런 추세선을 뚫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제 뚫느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번 구간에서는 맞고 떨어지고 한 번 더 시도하다 맞고 떨어지고 이런 게 확인이 돼서 여기서 이제 바로 다 잘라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니틱스는 일단 정리가 다 됐고요. 아, 또 뭔가 누가 나한테 밥을 줄라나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먹은 것도 아니죠. 오백 원 먹었어요. 오백 원. 네, 이건 뭐 젤리값도 안 돼요 요즘에. 어, 물가가 얼만데 인건비도 못 건졌네. 아, 재밌는 녀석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아서 한번 맛있는 녀석, 주는 녀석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수산중공업 요 친구가, 이 친구가 정세균 정치 테마로 가는 건지 아니면 오늘 뭐 건설이나 뭐 기계 이쪽 강세 때문에 가는 건지 이상한데 일단 돈은 들어와요. 예, 재료가 어딘지는 불명확하지만 돈은 사실이니까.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지금 잡으려고 타점을 보고 있는데, 아, 요대로 뻗는다면 어차피 기회를 안 줄 거고 지금 매수 타점을 지금 바로 시장가로 잡기면 좀 애매하니까 아래 구간에다가, 네, 아래 구간에다가 네, 사이사오 정도에다가 매수를 받쳐두고 한번 기다려 볼게요. 주면 잡고 안 주면 뭐 이별한다, 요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눌림목에 잡아야지 하고 밑에다 받치기 무섭게 바로 이 슈팅이 나오는 거. 아, 정말이지. 보고 있니? <laughs> 아, 좀 깎아서 사겠다니까 그렇게 기분이 나빴나 이 친구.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이대로 뻗어버리면 뭐 우리 거 아닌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뭐 일단은 매수 취소하고 구간을 다시 봐야 될 것 같네요. 아하, 지금 이제 거의 열한 시가 다 돼서 매매하기 애매한 시간이 되어 가는데, 아, 참 어렵네요 오늘 오전장. 자, 일단은 요놈인가 저놈인가 오락가락 하다가 어, 개입하는 흐름이 좀 괜찮아 보여서 일단은 수산중공업 매수 진입했습니다. 어제부터 차트 만들어가던 게 흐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삼 분봉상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맥점이 이제 사천이백 원에 가까워지는 이 구간인데, 이 구간만 잘 지켜주면 어, 거래량과 추세 모두 다 굉장히 좀 아름답게 오후장에 한번 제대로 쳐줄 수 있는 펀치도 기대할 수 있고요. 오늘 안 쳐준다 그래도 내일도 조금 기대가 할 수 있는 좀 그런 흐름이네요. 사천이백만 안 깨면 되는데 일단은 추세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눌림목에 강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던 중에 지금 받아먹는 중이라 아차 하면 금방 날아갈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역시 근본 없는 종목은 한 방은 해주네요. 예, 그래서 수산중공업 지금 갑자기 근본 없는 쌉 슈팅이 나오면서 위로 쭉 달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사 퍼센트 수익, 지금 브이아이가 좀 가까워서 일단은 어, 일 분 물량만 조금 청산하겠습니다. 일 분 물량만 청산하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일 분 물량만 여기서 삼분의 일 물량 정도만 지금 익절을 했고요. 나머지 물량 브이아이까지 한번 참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서 한 방은 해줘야지. 근본 없는 슈팅 나이다. 아, 네, 여기까지 거래량이 너무 터져가지고 어, 브이아이가 사천오백육십 원인데 조금 코앞에서 밀려버리는 요런 흐름은 순식간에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근본 없는 종목은 믿고 가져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했습니다. 아, 결국은 해주네요. 어, 수산중공업, 예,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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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 이팔 퍼센트 정도 맛있게 챙겨 먹었고, 아까 전에 잠깐 매수를 하려고 돌아봤었던 한농화성 요 친구가, 예, 아까 우리 그 실전 매매와 트레이딩 룸에서 보고 있던 타점이 여기였어요. 그래서 못 먹은 게 너무 열받았었는데 <laughs> 수산중공업이 해주네요. 네, 결국은 아침 농사 예쁘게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일단 기분 좋게 오장 기다릴 수 있겠네요. 네, 오장 기분 좋게 기다리면서 어떤 흐름 보여줄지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분 탓인가요? 어떻게 된 거지? 난 여기서 팔았던 것 같은데. <laughs> 어, 수산중공업이 네, 우주까지 가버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렇구나. 음, 그렇군. 네, 정치 테마에 완전한 타임이 돌아오면서 어, 우리가 들고 있었던 수산중공업이 완전히 괴물 같은 대장이 되어버렸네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매도봉이 뜨는데, 아, 이거 완전 정신 나간 놈인 거를 좀 믿고 어, 좀 버텨볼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이 살짝 이렇게 전두엽을 스쳐 지나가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아, 결국은 또 돌고 돌아 정치 테마 난리인데 지금 들어가서 이제 잡기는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이고, 어, 뭐 오후장, 이제 열두 시 이제 넘는 수준이니까 오후장 또 재밌는 거 잡아봐야죠. 야, 이거 뭐, 음, 잠깐 타점을 돌아보니까, 음, 매수가가 사천이백사십 원. 아, 여기서 잡아, 여기서 잡았는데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 이걸 얼마에 파, 사천사백십, 야, 사천오백 원도 못 먹어. 사람인가 이게? <laughs> 아, 오, 이게 오 퍼센트네요. 이게 오 퍼센트. 예, 그렇습니다. 요게 오 퍼센트인데, 예, 이게 뭐 제가 뭐 고니도 아닌데 딴 돈의 반만 가져 좀 요런 상황이 됐지만, 아, 갑자기 식욕이 좀 떨어지네요. <laughs> 오후에 또 기회 주겠죠, 그죠? 예, 또 좋은 종목 찾아보기 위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점심시간 들어오면서 갑자기 분위기가 완전 정치 테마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녀석들을 골라볼까, 뭐 골고루 다 날렸어요. 안철수 쪽에 이제 까뮤도 날아갔고, 우리 맨날 보고 있던 윤석열 쪽에 어우, 이런 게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놀던 놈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laughs> 올라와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가 아주 핫하고, 자, 지수는 지금 코스피 선물이 이제 플러스 삼 퍼센트를 돌파하고 현물은 플러스 이 점 육을 돌파를 하는 중, 어, 초강세장으로 가네요. 그래서 아주 광기의 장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도 신이 나서 좀 베팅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좀 냄새가 나는 녀석이 지금 이제 오늘 단일가 둘째 날 들어가 있는 이제 정다운이라는 녀석, 녀석 이재명 테마거든요. 요즘 단일가 들어간 애들이 둘째 날부터 고장난 애들이 많으니까 이 녀석은 조금 이제 스윙 열어두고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일단 매수를 이백 비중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반 되면 이제, 어, 단일가 거래는 이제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체결이 되니까 이 친구는 뭐 간다 싶으면 아마 어, 열두 시 반에 체결되고 나서 가면 좋겠죠. 우리 거 체결해주고. <laughs> 그래서 일단 매수 주문 넣어놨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정다운은 삼팔삼오 우리가 걸었던 가격보다 밑으로 체결이 됐습니다. 일단 체결은 됐고 구간을 멋지게 한번 만들어 줄란가 몰라 하면서 좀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어, 오장에도 정치 테마가 난리다 그러면 요 녀석도 갈 것 같은데, 일단 안철수가 까뮤가 고장이 났네요, 이 친구도. 그래서 지금 뭐 호가창이 렉이 먹어서 잘 움직이지도 않는데 거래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래서 재밌는 녀석들 아주 많구나, 요런 상황. 음. 일단은 뭐 매수할 건 해뒀으니까 찬찬히 또 기다려 볼 일만 남았네요.
자, 오후 두 시가 넘어서 완전한 이제 오후장으로 접어들었는데, 어, 갑자기 좀 특이점 나온 종목 케이씨피드. 우리 요즘에 식품주 관련주로 해서 계속 보고 있던 종목이죠. 그래서 케이씨피드가 갑자기, 예, 우주를 뚫고 지금 날아가네요. 그죠? 예, 좀만 사둘걸 <laughs> 이런 생각이 살짝 드는데, 뭐, 어, 어차피 섹터 연관돼 있으니까 우리는 팜스토리로 공략을 합니다. 팜스토리도 지금 계속 구간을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매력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좀 전에 팜스토리 일단 매수 조금 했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한 이백 비중 정도 매수된 걸로 어디까지 뻗어줄 것인가. 좀 강한 추세 만들어준다 그러면 일오팔공 구공 정도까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일오구공 정도에다가, 에, 일오, 아, 매물대가 십만 주 걸려있죠. 그러면 살짝 피해서, 어, 저는 천팔백 주만 팔 거니까 조금 밑에다가, 그래서 천오백팔십오 원에다 매도 딱 걸어놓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 말자 아니다 싶은 느낌이 들어서 본전에 파는 센스 <laughs> 바로 갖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샀다 팔았다 해서 세금 손실 보는 센스, 네, 영 점 이오 손실 보고 그냥 갖다 팔았습니다. 차라리 요것보다는 지금 완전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이 케이씨피드가 차라리 구간을 만드는 걸 보고 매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 난리가 있는 상황이라 손을 못 대겠지만 뭐 종가 부근 정도에는 좀 건드려 볼 만한 좀 그런 흐름으로 만드네요. 그래서 야, 이거 뭐 피레침이, 야, 날라갈 때 이거 올라탔으면 뭐 거의 뭐 골로 보냈겠네. <laughs> 짜릿한 종목입니다. 아주 그냥, 네, 그죠? 네, 요즘 이런 종목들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음, 일단 뭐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손대기는 너무 무서우니까 일단 좀 지켜볼게요. 원래 이제 이천육백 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이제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또 갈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만약에 이 친구를 주도하는 녀석이 있다 그러면 아마 여기는 좀 지키려고 할 겁니다. 거래량도 예쁘게 터졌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의 반응이 좀 괜찮다 싶으면 좀 찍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어 거의 뭐 미친듯이 빠지고 있으니까 scalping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에, 일단은 어, 나쁘지가 않네. 그러면 백 정도만, 네, 이백 정도로만 찍어서 안 주나? 어허, 한번 찍어 보겠다고 용기를 냈는데 한 이백 정도만 매수를 하려고 용기를 냈는데 그냥 말아 올려버리나, 좀 그런 상황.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 scalping으로 바로바로 끊어 먹는 방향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준다 그러면, 예, 준다 그러면 가져, 가지고 한번 놀아보는 방향으로 요렇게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낙주 매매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잡아봤고요. 어, 이육이공에 매수 체결됐고, 순간적으로 다시 튀어오른다 그러면 강하게 튀면 이칠일공까지는 금방 튀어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돌려 세우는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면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밀린다 싶으면 그냥 잘라야 돼요, 이건. 그래서 음, 낙폭이 크게 발생한 구간에서 어, 한번 톡 튀어오르는 거 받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이천육백 원 구간은 좀 지킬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좀 몇 분 걸릴 것 같으니까 녹화 끊고 액션 나오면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두 시 사십 분 정도 되니까 이제 아주 장막판에 그냥 등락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어. 그래서 지수가 너무 개판이라 와, 완전 뭐 상한가 가있던 종목이 완전 쓰나미가 오고 난리가 났네요. 그래서 케이씨피드도 예, 아닌 것 같아서 어, 잘려 나갔습니다. 여기서 <laughs> 잘려 나갔어. 지금 그래서 지금은 일단 지금까지는 총 수익, 수익을 좀 반납해서 이제 반납해서 이만 팔천 원 수익 중. 아, 요 녀석은 안 될 것 같고, 장이 조금 애매모호하게 크게 흔들리고 있는 구간이라 장 막판에 이러면 지금 구간 만들어둔 엘컴텍이 좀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소액 정도 엘컴텍 일단 매수 한번 들어가주는 센서 요렇게 일단은 매수를 했습니다. 이 녀석은 웬만하면 스윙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음, 오늘 장 막판에 올려주면 이제 매도하는 방향으로 대응하고 싶은데 장 막판까지 어떤 흐름 나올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우, 장막판에 어, 움직임들이 쌀벌하네요. <laughs> 엘컴텍은 일단 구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먹고 싶어서 좀 버팅기다가 <laughs> 지수가 지금 멋지게 반등 중이라 다시 이게 부질없이 밀릴 수가 있으니까 영 점 구 먹고 그냥 매도를 쳐버렸고요. 아, 좀 골치 아픈 게 지금 요 녀석이네요. 예, 정다운 요 친구. 그래서 단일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타격받으면 수습이 안 되니까 어, 요거 녀석은 이번 체결에 모든 걸 다 던져버리는 걸로 요렇게 일단은 진행을 해야 되겠고요. 지금 정치 테마 쪽에서는 장 막판에는 조금 저쪽, 그러니까 어, 저 윤석열 쪽 굉장히 좀 재밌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서연, 탑메탈, 모베이스 전자, 서연이화 전부 다 좀 재밌게 움직이고 있는데, 음, 여론조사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해서 이 친구들 구간을 만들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다운 청산되고 나면, 어, 세 시쯤 해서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케이씨피드. 아, 이 치사한 시기 딱 털어먹고 다시 올렸네요. 아, 이 새끼들 보고 있나? <laughs> 목표가였던 딱 이칠일공 돌파 딱 시켜놨는데, 아, 이미 털렸네요, 저는. 아, 이럴 때가 가장 이제 피가 거꾸로 솟는데, 이럴 때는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을 보면서, 예, 마음의 정화를 하는 거죠. 괜찮다. 모두 다 괜찮다. 요렇게, 예, 마음의 정화를 하면서 아, 또 괜찮은 녀석 보이면 장 막판에 좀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자, 막판에 정치 테마 환승했습니다. <laughs> 아, 매매는 열심히 했는데 이건 뭐 재미가 없네요. 수산중공업 먹어둔 거 결국 깎아 먹기만 하고 있는데, 자, 마지막 배팅은 결국 이제 돌고 돌아 윤석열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서현 탑메탈에다가 매수를 때리고, 내일장 오전에 좀 갭을 만들어주면 그냥 판다던가 아니면 시간에 움직이면 판다던가 뭐, 뭐 좀 수익 구간 준다 싶으면 적당히 팔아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어, 서현 탑메탈 앞에 이제 정다운은 잘랐습니다. 그래서 단일가에서 끌려다니면 끝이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점 육구 정도로 매도를 해버렸고요. 어, 이제 남아있는 단타성 종목은 지금 서현 탑메탈 요 녀석 좀 전에 이제 매수를 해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왕이면 오늘 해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남은 시간 어, 세 시 이십 분까지 재미있는 파동 나오면 또 녹화 진행하도록 할게요. 동시호가 진입! 자, 이렇게 오늘 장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은 오늘 매매는 네, 그렇습니다. 먹고 죽고 먹고 죽고 오꼬락가락 오락가락 매매는 참 열심히 했는데 어, 딱히 먹은 것도 딱히 잃은 것도 없는 플러스 일만 원으로 <laughs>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서현 탑메탈 이 종목은 좀 끼가 있는 재밌는 종목이니까 내일 스윙으로 그냥 가져가도록 하고, 아, 아까 눌림목 매매했던 케이씨피드가 너무 아깝네요. 네, 여기서 귀신같이 굳이 이걸 눌렀어야 했나? 이 치사한 새끼들아. <laughs> 네, 아, 이거 완전 수익이 굉장히 큰 구간이었는데 칠 퍼센트짜리 슈팅봉이 나왔는데 한번 못 먹었더라도 아, 여기까지 원래 목표가까지 먹었으면 굉장히 따뜻했는데요. 그죠? 아, 이렇게 또 뭔가 안 맞아서 예, 좀 아쉬울 때가 있는 법이죠. 예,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뭐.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아쉽지만 접어두도록 하고, 일단 오늘 매매 그래도 나쁘지 않게 진행됐어요. 가장 좋은 거는 뭘 봐도 정신승리의 대강자 에스케이케미칼. 네, 우리의 척추가 똑바로 서고 있습니다. <laughs> 거래량 없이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더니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불같이 올리네요. 오늘 아래 꼬리 만들면서 올린 게 굉장히 임팩트 있는데, 아, 이제 본격적으로 좀 상승 구간을 만들라나 좀 이렇게 사람을 기대를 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좋은 결과 결국 우리에게 보답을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어, 또, 어, 계속해서 쭉 가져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매매는 좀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수익으로는 마감이 됐다라는 데서 이제 좋은 <laughs> 기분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매매가 어, 다들 이제 코스피는 아주 불같이 오르고 장중엔 삼 퍼센트까지 올랐었죠. 그래서 코스피 마지막은 이제 이 점 사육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되고 코스닥은 일 점 이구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장 등락이 굉장히 심한 장 대응하시느라 모두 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은 더 좋은 장이 우리에게 다가오길 기대하면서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